자중해요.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유정입니다. 추가 브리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소추 청원 100만 돌파에 담긴 민의를 무겁게 받아들이십시오. 오늘 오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 국민청원에 100만 명이 넘는 국민께서 동참하셨습니다. 100만에 이르는 국민께서 아직도 임기가 3년이나 남은 대통령에 대해 즉각적인 탄핵소추를 청원한 것은 한국 정치사의 유례를 찾기 어렵습니다. 이번 국민청원은 해병대원 순직 사건과 수사외압 의혹에서 촉발되었습니다. 국민께서는 해병대원의 억울한 죽음을 정권 차원에서 덮으려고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데 분노하고 계십니다. 순직 해병대원 수사 외압 의혹은 고물가, 고금리로 고통받는 민생을 외면하고 이태원 참사에서 보듯 국민의 생명을 포기한 윤석열 정부의 국민에 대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쏟아지는 대통령 배우자에 대한 의혹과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에 대한 비판을 덮는 데만 급급합니다. 눈 떠보니 후진국, 이런 정부는 처음이라는 한탄이 100만을 넘어선 국민청원에 담겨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년의 국정이 국민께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되돌아보며 불통과 독선의 국정을 반성하고 민심을 받들어 국정을 전환하는 계기로 삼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00만 국민의 요구를 무겁게 받아들이며 더불어민주당은 100만 국민의 요구를 무겁게 받아들이며 법제사법위원회의 청원심사 소위와 전체 회의를 통해 관련 법령에 따라 엄정히 심사하겠습니다. 또한 심사 과정에서 청원 내용에 대한 심도 있는 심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청문회 등의 절차 역시 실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00만 국민의 뜻을 모은 만큼 민의를 깊이 새겨 국회가 나아갈 길을 찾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